2026 현대 컴퍼이즈 겸 앤드 1 마크스 에이뉴에라 포현대 인더월드 오브 컴팩트 일렉트릭 수브 디자인드 투 컴바인 스타일 리피션 시 앤드 포트리스틱 테크놀로지 디스 비이클 에임스 투 레드파인 와디익스펙트 프롬 어번 모빌리티 프롬더 퍼스트 글렌스 더 컴퍼 메이크스 안 인프레션 이츠 샤프 에어로 다이나믹 라인즈 앤드 컴팩트 실루엣 이미디어 틀리 서 제스트 스피드 앤어길리티 현대 하스 클리어리 인베스테드인 보스 에스테틱스 앤드 펑션 앤서링 베터 컴퍼드에인 티저 스트루프 트리스틱 버퍼 폼스 이디션틀인 시티 앤드 하이웨이 컨디션즈 얼라이크 더 프론트 패시아 피처스에이 슬리크 클로즈드 오프 그릴 데타이라이츠 이치 일렉트릭 네이처 컴플레멘티드 바이 플레리디 헤드라이츠 대달라 독립 비주얼리 스트라이킹 버프로바이드 인핸스드 비저빌리티 드링 라이트 드라이브스. 더 리어 오브 더비이클 컨티뉴즈 더 포트리스틱 테마 위드 에이 리드스 LED 라이트바 디빙 잇 에이 디스팅티브 아이덴티티 온더 로드 인사이드 더 컴퍼 오퍼즈 에이 캐빈 데필즈 파모어 스페시어스 댄 이치 익스테리어 서계칠 현대 하스 유틸리즈드 에이 미니마리스트 디자인 필로소피 포커싱 온 유저 익스피리언스 앤드 컴포트 하이 퀄리티 메테리얼즈 라인 더시트 앤드 데시보드 위드 에코 프렌들리 옵션즈 데덜 라인 위드 더비클 에스 일렉 트릭 레이처. 더코피트 이제 드라이버 포커스드 위드 에이 디지털 인스트러먼트 클러스터 프로바이딩 올 에센셜 인포메이션 난 인튜티브 디스레이 아웃 더 센트럴 터치 스크린 오퍼즈 심리스 커넥티비티 위드 스마트폰즈 인터그레팅 내비게이션 엔터테인먼트 앤드 피클 세팅즈 어드밴스드 보이스 컨트롤 얼라우즈 더 드라이버 투 오퍼레이트 매니 피처 스위드 아웃 테이킹 핸즈 오프 더 휠, 프로모팅 세이프티 앤드 컨비니언스 퍼포먼스 와이즈 더2026 현대 컴퍼 이즈 빌트 인에피션시 위드 억 세크리피싱 펀이 컴즈 이킵 트 위드 현대 에스 레이티스트 일렉트릭 모터 테크놀로지 프로바이딩 인스턴트 토크 포 리스판시브 엑셀레이션 인 어번 세팅즈 디스 트랜슬레이트 투 스무스 스타트 앤드 컴피던트 오버 테이크스 와일 하이웨이 쿠루징 리메이스 콰이어트 앤드 이폴 트레스 더 컴퍼 오퍼즈 멀티플 드라이빙 모델즈 얼로잉 드라이버즈 투 추즈 비트윈 에너지 세이빙 이피션시 노멀 시티 드라이빙 o a 에 스포티어, 모어 인게이징 익스피리언스, 이츠 로우 센터 오브 그라비티 엔저스 스테이블 핸들링, 엔드 어드밴스드 리젠 허러티브 브레이킹 헬프스 익스텐드 레인지 와일리 드 낸싱 컨트롤, 스피킹 오브 레인지, 더 컴퍼이즈 디자인드 투엘리베에타 레인지, 앵자이어 티커먼어 소시에이티드 1위 레크릭 뼈 캐슬, 디펜딩 온더 배터리 팩쳤슨 더비 클캔컴포터블리 커버 비트인 350투 450km/주 오네이싱글 차지, 현대 하스 얼스 인코퍼레이티드 패스트 차징 카파빌리티즈 이네이블링 업투 80% 배터리 리플래니시먼트 인 언더 30미 m 체 컴패터블 차징 스테이션즈 디스 메이크 스윗 에이 프랙티컬 초이스 나처스트 포 데일리 커뮤츠 버포 롱거 전이스 ASL 세이프티 이즈 에이 코어 포커스 인더2026 컴퍼 현대 하스 로디드 이드단 인프레시브 스위트 오브 드라이버 어시스턴스 테크놀로지즈 피처스 서치 AS 어댑티브 크루즈 컨트롤 레인 키핑 어시스트, 글라인드 스팟 모니터링, 엔드 오토매틱 이멀전시, 브레이킹 알스탠다르 어크로스 올트림스, 에디셔널리 더 컴포인트 로드스 에뉴 제너레이션, 오브 센서 베이스드 세이프티 피처스잉클루딩 프리딕티브 컬리전 원닝핸드 크로스 트래픽 얼러츠, 메이킹 이두안 오브더 모스트 테크놀로지 컬리어 어드밴스드 컴팩트 일렉트릭 소브인 니치 클래스, 더바디 스트럭처 이즈 레인 코스드 위드 아이 스트렝스 스틸. providing robust crash protection without compromising the vehicle's lightweight design. For tech enthusiast, s the c o m f o r t offers connectivity options that elevate the driving experience. 현대 S Blue Link system allows remote control of certain functions via a smartphone app, including PRE conditioning the cabin temperature, checking battery status, and locating nearby charging stations. 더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서포츠 와이어리스 애플 카플레이 앤드 안드로이드 오토 와일 멀티플 USB 시포츠 인슈어 올 디바이시즈 스테이 차지드 듀링 더 전이 더2026 컴퍼 얼소 인프레시즈 위드 이 인테리어 플렉셔빌리티 디스파이트 비잉 에이 컴팩트 SUV 현대 하스 옵티마이즈드 카고 스페이스 위드 클레버 스토리지 솔루션즈 콜데이블 리어시츠 앤드 에이 플랫 로드 플로어 디스 메이크스 에이 프랙티컬 포스몰 패밀리즈 어번 엑스플로러스 오어 애니원 리딩 엑스트라 스토리지 포이켄드 어드벤처스 패신저 컴포트 이즈 낫 오버룩트 이더 위드 앰플 레그룸 서포티브 시팅 앤드 클라이메트 컨트롤 벤츠 포부스 프론트 앤드 리어 우큐 판칠 이피션시 앤드 서스테이너빌리티 익스텐드 비욘드 더 배터리 현대 하스 유틸리즈드 리사이클드 앤드 에코 컨셔스 메테리얼즈 스로우 아웃 터캐빈 데몬 스트라팅 에이 커미트먼트 투 리드싱 더인바이런멘틀 임팩트 오브 프로덕션 더 에어로다이나 및 보디워크 나돈니, 엔엔스 스타일 버 컨트리뷰트 투 에너지 세이빙즈, 얼로잉 더컴포트 엑스트랙트 맥시멈 레인지 프롬니츠 배터리 와일 메인 테이닝 에이 스포티 앤드 컴피던트룩, 더2026 현대 컴퍼컴피치인 에이 크라우디드 마켓 오브 일렉트릭 수북, 버디 세츠 이셀프 어파트 바이 밸런싱 스타일, 테크놀로지 이피션시, 앤드 에포더빌리티, 와일 아더 모델즈 메이 앰퍼 사이즈와 네어리어 오버 나더. 현대 엔저스 데터 컴퍼 델리버스이 컴플리트 패키지 어퓨얼링 2 에이 브로드레인지 오브 드라이버즈 프롬 테크 세비 어번 커뮤터스 투 엠비롬 멘탈리 컨셔스 패밀리즈 인텀즈 오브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더 컴퍼 서프라이즈즈 이드 이츠 어길리티 더 일렉트릭 파워트레인 프로바이즈 스무스 리니어 엑셀레이션 와일더 로우 센터 오브 그라비티 앤드 웰튠 드 서스펜션 메이크 코너링 스테이블 앤드 프리딕터블 노이즈 앤드 바이브레이션 알미니 멀 오퍼링 에이스터 인 캐빈 인바이러먼트 퍼펙트 포시티 트래픽 워 하이웨이 크루징 스티어링 피드백 이즈 프리사이스 이엔싱 컴피던스 비하인드 더휠 앤드 더 옵셔널 올휠 드라이브 베리언트 에즈 트랙션 앤드 컨트롤 포모어 챌린징 로드 컨디션즈 더2026 현대 컴퍼 이즈 모어 저스트 안 일렉트릭 SUV 이드 프리젠츠 현대 에스 비전 오브 서스테이너블 스타일리쉬 앤드 커넥티드 어번 모빌리티 위드 이츠 포트리스틱 디자인 어드밴스드 테크놀로지, 로버스트 세이프티 피처스, 앤드 프랙티컬 인테리어, 더컴포이즈 포지션드 투어필드 드라이버즈 시킹 에이 비클 데컴바인스 이피션시 위대한 조이망 이데스 에이 비클 데 룩스투어드 더 퓨처위드어 컴프로미징 더니즈 오브 투데이 에스 드라이버즈, 메이킹 이드원 오브 더 모스트 컴펠링 옵션즈 인 이치 클래스. 인 컨클루전 더2026 현대 컴포이즈 에이 리마커블 스테퍼워드 포 현대 오퍼링 에이 블렌드 오브 퍼포먼스. 스타일, 세이프티, 앤드 서스테이너빌리티. 웨더 네비게이팅 크라우디드 시티 스트리트 워 테이킹 위켄드 로드 트립스. 이 도퍼제이 컴피던트. 케이퍼블 앤드 에코 프렌들리 드라이빙 익스피리언스. 포 에니원 루킹 포 에이 컴팩트 일렉트릭 SUV 대토에인 티컴프로마이즈온 테크놀로지 워 컴포트. 더컴퍼 이즈 에이 컴펠링 초이스 인 2026.